방송인을 꿈꾼다면 꼭 알아야 할 학과인 미디어 보이스과! 미디어 보이스과란 방송영상 스피치과에서 새롭게 개편된 국내 최초 유일 학과입니다. 또한 보이스에 관련된 모든 전문직을 양성하는 학과이기도 하죠. 방송 진행 분야 쪽은 뉴스 엠씨 실습, 일 인 미디어, 쇼호스트, 스포츠 중계, 프레젠테이션 스킬, 구성 대본이 있고, 성우 분야로는 나레이션, 라디오 연기, 더빙 연기가 있습니다. 직무 공통으로는 미디어 제작 실습, 방송 언어, 호흡 발성 발음, 비언어적 메시지와 이론, 그리고 미디어 비평과 창의 종합 설계가 있습니다. 학과를 졸업하고 난 후의 진로는 성우, 쇼호스트, 아나운서, 엠씨, 스피치 강사 등 방송 스피치와 관련된 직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최고의 교수진, 탄탄한 커리큘럼, 그리고 실무교육까지 이 모든 혜택을 미디어 보이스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미디어 보이스과.